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제기한 강혜경 씨가 명태균 씨와 연관됐다고 주장하는 정치인 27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강 씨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제출한 명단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해 국민의힘 소속 전현직 정치인들, 그리고 민주당 이언주 의원과 김두관 전 의원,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 등도 이름을 올렸는데요. 자, 그런데 강혜경 씨가 국정감사 출석 이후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다며 오늘로 예정된 언론 인터뷰를 취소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명태균 강혜경 논란에 개혁신당 이준석이 직격탄을 맞게 됐는데 파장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어제 법사위 국감에선 그동안 언론을 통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제기했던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 강혜경 씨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민주당은 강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인물이라고 여겼는지 강 씨를 공익제보자로 규정하고 김 여사를 겨냥한 의혹 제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그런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 어제 국정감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 씨 발언의 대부분은 강 씨가 명태균 씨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였습니다. 명 씨가 나에게 누구와 만났고 또 누구와 통화를 했고 그 사람이 이런 저런 얘기를 하더라, 뭐 저런 얘기를 하더라, 전원의 전원일색이었는데요. 어제 강혜경 씨가 국정감사에 출석해 이런저런 얘기를 늘어놓은 것과 관련해 명 씨는 관련 내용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를 위해 여론조사를 조작한 적도 없고 그 대가로 김영선 전 의원이 공천을 받은 것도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명태균 자신이 그런 대단한 일을 했다면 지금 이렇게 살고 있겠느냐라고 반발했는데요. 저희 강혜경 씨는 별도 기자회견에서 여론조사 등으로 명태균 씨와 관련된 연관된 여당 정치인이 25명이 넘는다면서 그 명단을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고 오늘 그 명단이 언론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총 27명이었는데 강 씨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제출한 명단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해 국민의힘 나경원, 윤상현, 윤한홍 의원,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등 전현직 정치인들이 포함됐습니다. 또한 그동안 이름이 거론되지 않았던 민주당 소속 이언주 의원과 김두관 전 의원, 그리고 꾸준히 이름이 거론되어 왔던 개혁신당 이준석 등도 이름을 올렸는데요. 그런데 자, 이번 논란으로 이준석이 직격탄을 맞을 듯합니다. 얼마 전 야밤의 칠불사 논란에 중심했었던 이준석, 아시다시피 다른 대다수의 정치인들이 명씨를 그저 그냥 정치 브로커에 불과하다면서 평가절하한 반면 유독 이준석은 평소 때와는 달리 명씨에 대한 발언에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싸움 딱 기질이 있는 이준석이 왜 그럴까? 개인적으로 참 궁금했던 부분이었는데 어제 법사위에서 강 씨가 이준석과 관련한 녹취를 하나 공개했습니다. 물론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 간에 나눈 통화 녹취를 가지고 자, 이것이 팩트다, 진실이다, 거짓이다 판명하기는 어렵겠지만 어제 공개된 녹취록에서는 이준석이 공천에 개입한 것으로 추정되는 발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 지난 2022년 6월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이준석 당시 국민의힘 대표가 김영선 전 의원에 대해 전략공천을 하는 대가로 김지수 당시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져오라고 했다는 녹취가 공개됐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의창은 전략공천 지역이고 어제 준석이한테 사정사정해가 전략공천 받았어. 어제 준석이한테 사정사정해가 전략공천 받았어. 내보고 이기는 여론조사가 몇 개 던져갈래? 그러면 그 사무총장을 던져갖고 끝내주겠대. 내보고 이기는 여론조사가 몇 개 던져갈래? 그러면 그 사무총장을 던져갖고 끝내주겠대.
내가 뭐 알고 한 건 아닌데 어쨌든 명태균이의 덕을 봤잖아. 덕을 다 봐갖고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명 씨는 이날보다 하루 앞선 강 씨와의 통화에서는 여론조사 방식에서 유선전화 비율을 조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준석이 공표조사나 비공표라도 김지수 민주당 후보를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져오면 전략공천을 준다고 했다라면서 유선전화를 섞어야 되겠다, 7대 3이라며 구체적인 비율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후 국민의힘은 5월 10일 경남 창원 의창에 김영선 전 의원을 공천했고 김 전 의원은 그해 경남 창원시 의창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김지수 민주당 후보를 이기고 당선됐습니다. 자, 일단 이준석은 해당 녹취록을 강하게 부인하면서 명 씨에게 창원 의창 지역 여론조사를 요청할 이유도 없었고 미공표 여론조사도 보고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그런데 강 씨가 어제 국정감사장에서 한 발언이나 녹취록들을 보면 특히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부분의 경우 전원의 전원, 즉 명 씨에게 이야기를 들었다는 게 대부분입니다. 자, 물론 이준석과 관련한 녹취록의 경우에도 명 씨가 강 씨에게 이준석한테 사정사정에서 김영선 전 의원의 전략공천을 받았다라는 것을 듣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준석과 관련해서는 좀 결이 다른 게 정황들이 좀 들어맞고 좀 수상하다는 것이죠. 자, 우선 이준석의 경우 김영선 전 의원과 명태균 씨와 관련해 칠불사 논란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논란이 크게 번지기 시작했던 게 바로 이 칠불사 논란이 아니었을까 생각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준석은 지난달 25일 홍매화 식수 논란이 명태균 씨의 SNS 사진으로 불거지자 김영선 전 의원을 만난 뒤 새벽 4시에 서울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명태균 씨와 주지스님이 기념식수를 부탁한다며 나무를 준비해 놓았고 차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준석 의원은 한국경제신문에 칠불사 경내에 심었으니 주지스님의 허락을 받고 이뤄진 것이라고 생각했다면서 식수할 당시 10여 명이 있었고 10명 이상이 있었고 승복을 입은 사람도 있었다고 추가 해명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칠불사 측은 주지스님이 이준석에게 식수를 부탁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명태균 씨와 주지스님이 기념식수를 부탁한다면 나무를 준비해놓고 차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이준석의 해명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난 것이죠. 그렇다면 이준석이 명태균 씨를 대하는 태도, 물론 뭔가 폭로거리가 있다고 해서 칠불사까지 갔다고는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이준석이 최소한 명태균 씨는 함부로 대하지 않았다. 오라면 오고 나무를 심으라면 심고 심지어 평소 같았으면 다른 사람 같았으면 다른 상대 같았으면 SNS와 라디오 방송 등에 출연해 명태균 씨에 대한 거친 공격을 퍼부었을 이준석임에도 불구하고 유독 명 씨와 관련해 이준석은 매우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런 의심이 드는 찰나에 어제 법사위에서 이런 녹취 파일이 공개가 된 것인데요. 이준석에 대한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